이것은 세상이 경험했던 지식산업센터가 아니다. 모든 가치를 혁신한 제오 세대 지식산업 캠퍼스다. 세계 최대 삼성 디지털시티 심장부에서 창의적인 공간과 문화를 만들다. 라이브 오피스에서 기숙사까지 모든 것이 상상 그 이상. 현대 테라타워 영통. 세계 최대 삼성 디지털시티의 제오 세대 지식산업 캠퍼스 현대 테라타워 영통이 옵니다. 삼성 디지털시티 바로 앞에 위치하는 현대 테라타워 영통. 삼성 프리미엄 효과를 극대화시킬 삼성 디지털시티는 삼성그룹 백팔십 조 사만 명 채용 정책의 핵심 지역으로 새로운 소재 산업의 메카로 급부상할 것입니다. 인근에는 다양한 삼성 관련 시설이 밀집되어 더욱 독보적인 가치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대한민국은 물론 세계의 내일을 움직일 새로운 가치가 시작되는 곳, 그 거대한 변화와 함께할 현대 테라타워 영통은 교통 등 편리한 경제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분당선 영통역, 신분당선 등 수도권을 빠르게 잇는 쾌속 교통망, 그리고 인접한 용인서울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를 이용하여 전국 어디든 편하고 자유롭게 오갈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경기도 내 최대 수목원형 도심공원인 영흥공원 개발, 이천이십육 년 개통 예정인 수원 구간 내 여섯 개 역이 추가 운행될 인덕원 동탄간 복선전철 등 다양한 개발 호재가 기다리고 있는 현대 테라타워 영통, 대한민국의 새로운 중심지로 그 역할을 다해나갈 것입니다. 모두가 부러워하는 최적의 입지에 대지면적 만 오천칠백이 제곱미터, 연면적 구만 육천구백사십육 점 삼육 제곱미터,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오 층 규모로 그 모습을 드러낼 현대 테라타워 영통. 현대 테라타워 영통은 지식산업센터, 라이브 오피스, 기숙사, 상업시설, 그리고 삼성 디지털시티의 모든 가치까지 비즈니스에 필요한 모든 기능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세상이 처음 경험하는 지식산업 캠퍼스입니다.
현대 테라타워 영통은 새로운 지식산업 캠퍼스답게 라이브 오피스를 비롯하여 드라이브인 지식산업센터, 기숙사, 뉴트로 상업시설 등 차별화된 상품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업무와 휴식을 동시에 완벽하게 누리는 라이브 오피스, 화장실, 발코니, 다락 등 지금까지 경험할 수 없었던 혁신적인 공간으로 꾸며진 라이브 오피스는 독보적인 새로운 개념의 지식산업센터를 실현합니다. 기존 지식산업센터와 차별화된 드라이브인 시스템이 가능한 공간 활용도가 높은 오 점 일 미터 층고는 탁 트인 개방감과 함께 보다 쾌적하고 보다 효율적인 사무실 환경을 조성합니다. 특히 door to door 드라이브인 시스템을 통해 물류 효율성을 높이는 한편 법정 대비 약 이백십일 퍼센트의 넉넉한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어 한층 여유로운 비즈니스를 누릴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취득세와 재산세 감면, 다양한 정부 정책 지원, 금융 혜택 등을 통해 독창적인 아이디어로 내일을 준비하는 수많은 중소기업에게 최적의 기회와 환경을 제공합니다. 삼백십 실의 스마트형 기숙사는 빌트인 시설을 제공하는 등 특화된 설계로 업무의 효율성을 극대화시킵니다. 제오 세대 지식산업 캠퍼스로서의 현대 테라타워 영통의 가치는 도시재생 프로젝트로 더욱 빛납니다. 뉴욕의 브루클린, 싱가포르 클락키, 그리고 서울 성수동 도시재생 프로젝트를 통해 힙스터들의 성지로 다시 태어난 세계의 명소들처럼 영통 또한 그 모습을 완전히 탈바꿈하며 수원, 더 나아가 경기 남부권의 가장 힙한 곳으로 주목받게 될 것입니다. 그 영통의 새로운 문화를 이끌어갈 테라타워 브루클린 삼팔일, 대한민국이 처음 만나는 뉴트로 라이프 상가로 영통 재생 프로젝트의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해나갑니다. 이제까지 없었던 새로운 개념의 상가답게 기존 지식산업센터의 상가와는 다른 단독형 상가의 형태를 갖출 테라타워 브루클린 삼팔일, 일 층 대형 공장형 카페 천칠백육십육 점 이오 제곱미터, 일 층 키즈카페 구백칠십사 점 이구 제곱미터로 독특하게 구성될 이곳은 원활한 anchor tenant 도입 예정으로 인도어와 아웃도어를 자유롭게 오가는 수평 동선, 에스컬레이터와 엘리베이터를 갖춘 수직 동선으로 편리함을 더하며 늘 사람으로 붐비는 뉴트로 문화창조지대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도시재생 프로젝트를 통해 브루클린 문화를 최초로, 그러나 마음껏 누릴 수 있는 hip place이자 hot place, 현대 테라타워 영통 브루클린 삼팔일입니다.
시공능력평가 칠 위, 현대 엔지니어링의 모든 노하우가 결집된 프리미엄 지식산업 캠퍼스. 안정적인 금융 혜택은 물론 삼성 디지털시티 최중심의 풍부한 임대 수요까지. 현대 테라타워 영통은 세상의 지식산업센터들이 넘보지 못할 더 큰 내일을 약속합니다. 세상에 없던 최첨단 공간부터 도시재생을 통한 브루클린 문화까지 지식산업센터의 고정관념을 깨끗이 지워낸 세상이 처음 만나는 캠퍼스. 현대 테라타워 영통입니다. 제오 세대 지식산업 캠퍼스 현대 테라타워 영통.
지식산업센터라 불리던 모든 것, 이제 지워질 것입니다. 여기 제오 세대 지식산업 캠퍼스가 새로운 시대를 열어갑니다. 지식산업센터를 초월한 파이브지 지식산업 캠퍼스, 현대 테라타워 영통. 세계 최대 삼성 디지털시티의 제오 세대 지식산업 캠퍼스 현대 테라타워 영통이 옵니다. 삼성 디지털시티 바로 앞에 위치하는 현대 테라타워 영통. 삼성 프리미엄 효과를 극대화시킬 삼성 디지털시티는 삼성그룹 백팔십 조 사만 명 채용 정책의 핵심 지역으로 새로운 소재 산업의 메카로 급부상할 것입니다. 인근에는 다양한 삼성 관련 시설이 밀집되어 더욱 독보적인 가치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대한민국은 물론 세계의 내일을 움직일 새로운 가치가 시작되는 곳. 그 거대한 변화와 함께 현대 테라타워 영통은 교통 등 편리한 경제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분당선 영통역, 신분당선 등 수도권을 빠르게 잇는 쾌속 교통망, 그리고 인접한 용인서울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를 이용하여 전국 어디든 편하고 자유롭게 오갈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경기도 내 최대 수목원형 도심공원인 영흥공원 개발, 이천이십육 년 개통 예정인 수원 구간 내 여섯 개 역이 추가 운행될 인덕원 동탄간 복선 전철 등 다양한 개발 호재가 기다리고 있는 현대 테라타워 영통. 대한민국의 새로운 중심지로 그 역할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
모두가 부러워하는 최적의 입지에 대지면적 만 오천칠백이 제곱미터, 연면적 구만 육천구백사십육 점 삼육 제곱미터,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오 층 규모로 그 모습을 드러낼 현대테라타워 영통. 현대테라타워 영통은 지식산업센터, 라이브 오피스, 기숙사, 상업시설, 그리고 삼성 디지털시티의 모든 가치까지 비즈니스에 필요한 모든 기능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세상이 처음 경험하는 지식산업 캠퍼스입니다. 현대테라타워 영통은 새로운 지식산업 캠퍼스답게 라이브 오피스를 비롯하여 드라이브인 지식산업센터, 기숙사, 뉴트로 상업시설 등 차별화된 상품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업무와 휴식을 동시에 완벽하게 누리는 라이브 오피스, 화장실, 발코니, 다락 등 지금까지 경험할 수 없었던 혁신적인 공간으로 꾸며진 라이브 오피스는 독보적인 새로운 개념의 지식산업센터를 실현합니다. 기존 지식산업센터와 차별화된 드라이브인 시스템이 가능한 공간 활용도가 높은 오 점 일 미터 층고는 탁 트인 개방감과 함께 보다 쾌적하고 보다 효율적인 사무실 환경을 조성합니다. 특히 door to door 드라이브인 시스템을 통해 물류 효율성을 높이는 한편 법정 대비 약 이백십일 퍼센트의 넉넉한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어 한층 여유로운 비즈니스를 누릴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취득세와 재산세 감면, 다양한 정부 정책 지원, 금융 혜택 등을 통해 독창적인 아이디어로 내일을 준비하는 수많은 중소기업에게 최적의 기회와 환경을 제공합니다. 삼백십 실의 스마트형 기숙사는 빌트인 시설을 제공하는 등 특화된 설계로 업무의 효율성을 극대화시킵니다. 제오 세대 지식산업 캠퍼스로서의 현대테라타워 영통의 가치는 도시재생 프로젝트로 더욱 빛납니다. 뉴욕의 브루클린, 싱가폴 클락키, 그리고 서울 성수동. 도시재생 프로젝트를 통해 힙스터들의 성지로 다시 태어난 세계의 명소들처럼 영통 또한 그 모습을 완전히 탈바꿈하며 수원, 더 나아가 경기 남부권의 가장 힙한 곳으로 주목받게 될 것입니다. 그 영통의 새로운 문화를 이끌어갈 테라타워 브루클린 삼팔일. 대한민국이 처음 만나는 뉴트럴 라이프 상가로 영통 재생 프로젝트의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해나갑니다. 이제까지 없었던 새로운 개념의 상가답게 기존 지식산업센터의 상가와는 다른 단독형 상가의 형태를 갖출 테라타워 브루클린 삼팔일. 일 층 대형 공장형 카페 천칠백육십육 점 이오 제곱미터, 일 층 키즈카페 구백칠십사 점 이구 제곱미터로 독특하게 구성될 이곳은 원활한 anchor tenant 도입 예정으로 인도어와 아웃도어를 자유롭게 오가는 수평 동선, 에스컬레이터와 엘리베이터를 갖춘 수직 동선으로 편리함을 더하며 늘 사람으로 붐비는 뉴트로 문화 창조지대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도시재생 프로젝트를 통해 브루클린 문화를 최초로 그러나 마음껏 누릴 수 있는 hip place이자 hot place, 현대 테라타워 영통 브루클린 삼팔일입니다. 시공능력평가 칠 위, 현대 엔지니어링의 모든 노하우가 결집된 프리미엄 지식산업 캠퍼스. 안정적인 금융 혜택은 물론 삼성 디지털시티의 최중심의 풍부한 임대 수요까지 현대 테라타워 영통은 세상의 지식산업센터들이 넘보지 못할 더 큰 내일을 약속합니다. 세상에 없던 최첨단 공간부터 도시 재생을 통한 브루클린 문화까지 지식산업센터의 고정관념을 깨끗이 지워낸 세상이 처음 만나는 캠퍼스. 현대 테라타워 영통입니다. 제오 세대 지식산업 캠퍼스 현대 테라타워 영통.